할렐루야. 우리 기독교에서 사순절은 대단히 감사의 과정이고 또 주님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의 감격의 순간들의 과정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출발하실 때에 사십 일 금식 기도로 시작하고 또 마지막 인류 구원의 마무리를 십자가에 구속의 피를 흘리시고 우리 기독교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순절 동안은 우리 성도들이 십자가를 어느 때보다도 깊이 사랑하고 또 깊이 마음속에 감사하면서 지나는 그런 계절입니다. 오늘 저는 이 시간에 십자가를 사랑하자 한번 따라합시다. 십자가를 사랑하자. 자, 우리가 사랑한다는 것은 귀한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또 은혜와 감사가 있는 대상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고 감사해야 될 일 중에 가장 큰 것은 바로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인 것입니다. 소위 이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와 함께 또 두 종교를 합쳐서 삼 대 종교라고 말해서 그 기독교, 불교, 유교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각 그 종파마다 상징하는 그 표시가 있습니다. 그 유교는 삼각형입니다. 여러분 아신, 아시겠지만은 삼각형은 사람, 땅 위에 사람이 최고다. 그래서 삼각형입니다. 지상 위에 사람이 자를 해서. 불교는 윤회설을 가지고 원형으로 만들었습니다. 사람이 살아있을 동안에 소를 몹상에 굴면 죽어서 소도 되고 또 뭐가 되고 자꾸 돌고 도는 윤회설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상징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인데 여러분 그것을 좀 더 깊은 좋은 의미로 말하면 유교는 어떤 사람이 물에 빠져서 죽게 됐습니다. 그러면 하하 요렇게 하지 저렇게 하지 그렇게 하지 않고 왜 이렇게 해서 아, 자꾸 그런 이제 교훈을 주는 겁니다. 또 불교는 아 불쌍하다 어쩌지 아하 불쌍하고 가련하구나 그 베푸는 표시를 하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는 교훈 또 무슨 설명 불쌍하다 할 것 없이 팍 뛰어들어가서 건져내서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으로 구원해 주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십자가를 사랑하는데 특별히 성경 말씀 안에서 왜 십자가를 사랑해야 되느냐, 사랑해야 되는 이유를 크게 오늘 세 가지를 우리 생각하겠습니다. 첫째는 십자가는 속죄의 십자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뭐 황금, 진 세계에 있는 보석을 다 동원해가지고 성전만큼 크게 십자가를 만들었다고 그게 귀한 것이 아닙니다. 나무 형틀 보잘것없는 뭐 대표지를 제대로 했겠습니까? 그런 험악한 나무에 그 달린 십자가지만은 여기에 가장 귀한 것은 바로 모든 인류의 죄를 속해 주시는 대속의 십자가, 속죄의 십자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십자가를 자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것들의 대리도 있고 또 위탁하는 것도 있고 청탁하는 것도 있고 뭐 심지어 운전도 대리 운전도 있고, 그런데 우리 죄악에 대해서는 절대로 대리로 맡아줄 그런 업체도 없고 대상도 없습니다. 죄는 바로 일대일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를 돈으로 천만금을 주어도 만분의 일도 누가 대신 대리로 해줄, 고통을 당해줄 사람이 없고 자기가 지은 죄는 일대일로 심판을 받고 형벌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의 심판 앞에서 한 사람도 구원을 받을 자가 없고 율법으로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들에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서, 십자가 대속의 피로서 모든 죄악을 사하여 주시고 구원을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본문에 하반절에 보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여기 무거운 것과 하는 것은 거리끼는 모든 죄악에 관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죄악에 관하고 거리끼고 이것들은 다 얽매이기 쉬운 것인데 이런 죄를 벗어버리는데 우리 사람으로 결심맹세 각오하고 노력하고 연수를 받고 훈련을 받고 백날 훈련 받아봐야 거기가 거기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제가 하면은 도박하다가 집 날라가고 땅 날라가고 돈 날라가고, 그래서 홀로 담배연기 자원 방에 있다가 이 손, 손가락 때문에 온 가족이 망하게 됐다고 밖에 뛰어나가서 작두로 열 손가락을 잘라버린 사람이 있었는데, 나중에 이 사람이 어디서 무엇하는가 기자들이 탐방해보니까 손가락 열 손가락 없는 이 손 가지고 또 도박을 하고 앉았더라는 거예요. 저 사랑방에 앉아서 그 돈 하나하나 심부름해주고 무언가 가지고 또 도박을 하고, 그 언제 버리느냐? 장례식 날 버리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만이 모든 죄악에서 사함받고 변하여 새 사람 되고 우리는 변하여 하나님 앞에 새롭게 사죄함을 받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할렐루야. 예수님이 친히 나무에 달려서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해 주셨고, 그래서 이는 우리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심이니라. 따라합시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할렐루야. 우리 스스로 의롭고 공로 있고 뭐 큰소리쳐도 우리 인간에게 스스로가 해결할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친히 그 몸으로 십자가에 고통을 당하고 저주를 받으심으로 우리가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게 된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울처럼 십자가를 자랑해야 됩니다. 십자가를 또 항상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복음 중심은 오직 십자가였습니다. 한 번도 자기 가문, 자기 자랑, 자기 학력, 자기 잘생기고 자기 똑똑한 거, 자기 업적 뭐 바늘감심도 없습니다. 순수한 복음이라는 것은 바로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순수한 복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떤 인위적인 방법, 수단 이런 것들이 구원의 관계가 없습니다. 오직 십자가 붙잡고 십자가를 증거하고 십자가 자랑하면 십자가 안에서 주의 보혈의 능력으로 변화가 오게 되고 감사 속에 겸손하게 되고 또 은혜를 깨닫는 것만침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주님이 바로 나의 구속자인 것을 입으로 증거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히브리 십삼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심판의 재앙이 통과되는 것입니다. 저주가 통과되는 것입니다. 멸망이 통과되는 것입니다. 지옥의 형벌이 통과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십자가를 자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생각해야 되고 우리는 이 십자가 은혜를 늘 감사해서 찬양하고 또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에도 뭐라고 하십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따라합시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한 것이니라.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나무에 달린 모든 사람은 저주를 받는 사람 형틀입니다. 그런데 그 형틀에 예수님이 나무에 달렸다는 것은 우리의 저주가 얼마나 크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형틀의 나무에 대신 달리시고 십자가 피로서 여러분들을 구속해 주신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에도 십자가 달린 노래가 많이 있잖아요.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가리라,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십자가에 대한 노래가 찬송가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현대 기독교인들은 어느 나라 할 것 없이 유럽, 아프리카, 오스트라리아, 아시아 할 것 없이 기독교인들이 십자가를 좋아하지 않고 십자가를 부끄럽게 생각하고 십자가 지기를 싫어하고 십자가 찬송, 십자가 설교를 많이 줄어든다고 하는 말은 얼마나 가슴 아픈지 모릅니다. 우리는 항상 십자가를 감사하고 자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왜 우리가 십자가를 자랑해야 되냐? 여기 우리 에베소 이 장 십삼 절 또 이하로 쭉 내려가서 보면요, 큰 여기에 우리에게 주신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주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인간과 화목이 이루어지고 사람 사이에 화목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사실을 증거했습니다. 그래 다시 말하면 우리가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은 십자가는 화목의 십자가입니다. 화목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화목의 십자가를 놓고 싸우는 사람은 비정상적인 사람입니다. 비기독교적인 행위인 것입니다. 아니면 사탄에게 순간들이 사로잡힌 사람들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십자가로 말미암아 늘 하나님과 화목이 이루어지고 형제 생제 사이에 화목이 이루어지고 오늘까지 여러분 살았지만은 앞으로 더 귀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방송 시청하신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십자가를 놓고도 서로 분쟁하고 서로 싸우는 사람이 있다면은 여러분은 순간에 시험에 들었거나 사탄에게 지금 여러분들이 미혹을 받았거나 아니면 성령이 없는 기독교인 이름만 있든지 여러분 우리 자신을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고 내가 성령에 사로잡혀 있다면 모든 것에 감사한 마음이 있고 모든 것에 겸손한 마음이 있게 되고 모든 것을 다른 사람을 높여주게 되고 항상 우리는 평화의 복음, 기쁨의 소식을 전하게 되고 십자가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만나는 자마다 소망이 넘쳐야 되고 우리 기독교인들을 대할 때마다 삶의 기쁨이 있어야 되고 저들에게 어떤 방향의 제시를 심어줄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따라합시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무엇으로 가까워졌습니까? 예수님의 피로. 누구와 가까워졌습니까? 동창들과 가까워졌습니까? 동업자, 동양 사람, 물론 그런 관계도 있지만 십자가의 피로 인종을 초월하고 문화를 초월하고 모든 지역을 초월해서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성도와 가까워지고 모든 주의 백성들과 가까워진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더 내려가서 십사 절에 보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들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헐었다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이시고 다 이루었다 할 때에 여러분 성전에도 성소와 지성소에 장 거기 휘장이 가로막혀서 아무도 성소에도 제사장이 하루 한 번씩, 지성소에 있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들어가는 그 하나님의 가장 지성에 강하게 임재한 그런 일에 대해서 이제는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하는 순간에 휘장이 위에서부터 쫙 갈라져서 만민들이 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은혜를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과 나는 만민의 제사장의 축복을 받은 거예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들어와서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이 화목을 이루어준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거예요. 또 우리 성도 성도 사이는 어? 우리가 남인가 그런 말이 있어요. 친척이 아니고 형제가 아니고 고향이 다르고 국적이 달라도 따라합시다. 우리가 남인가? 우리 옆에 분에게 우리가 남입니까?
예? 십자가로 하나 된 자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 주님과 늘 교통이 이루어지고 주님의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의 신앙의 생명은 하나님과 관계를 바로 가지는 것이고 날마다 교통이 이루어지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천하 사람들이 다 하늘처럼 존경하고 쳐다본들 그게 무슨 대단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렁이같이 찔빠봐도 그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수님 얼굴은 침을 뱉기도 했는데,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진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진흙탕에, 진흙 황무지에, 여러분의 황야에 홀로 서 있어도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진 사람은 하나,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천군 천사와 불말과 불연기로 역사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은 십자가로 우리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어주시고 사람 사이, 사람 사이에 화평을 이루어주시고 우리 막힌 담을 헐어주셨습니다. 죄악으로 막힌 담을 헐어주시고 인간관계에 막힌 담을 헐어주시고 인간의 이권관계로 담이 흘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응? 우리 십자가 앞에는 아무 이권도 없고 아무 높고 낮음도 없고 십자가 앞에서는 모든 것이 하나님 주신 생명 유지하다가 하나님 부르시는 날 모든 것을 다 두고 갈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십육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려 하심이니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했다. 여기에도 같은 내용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옆에 분하고 우리는 십자가로 하나가 됐습니다. 십자가 보혈로 깨끗해졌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아무로 정죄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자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 무슨 약점, 허물, 단점 이런 것이 있다고 두고두고 얘기하는 사람은요, 그 사람 눈이 어두워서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눈을 뜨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안경을 쓰고 본다면은 아, 흉악한 강도도 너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 안에서 속죄함이 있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왜 우리는 십자가를 자랑해야 되냐? 이 십자가는 영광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영광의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히브리 십이 장 본문 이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고 말씀했습니다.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여러분, 좋은 자리에 있으면은 어, 영광스럽습니다. 어, 매우 영광스럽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보좌에 앉은 예수님을 생각해 보세요. 십자가야 그 흉악하고 그 처참한 십자가 고통당하신 예수님이 그것을 부끄러움을 참고 견뎠을 때 영광의 보좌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참을 줄 알아야 되고, 고난이 있어도 인내할 줄 알아야 되고, 예수 믿느라고 주일에 장사하면 반, 돈 많이 버는 것 같지만은 많이 번 것만큼 고통과 그 또 비참함이 그만큼 크게 오는 것이고, 예수 믿느라고 주일을 지키고 신앙 때문에 손해를 본 것만큼 하나님이 열 배, 천 배, 만 배 축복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인간의 눈으로, 인간의 지혜로, 인간의 방법으로, 육신의 생각으로 계산해서 이해타산하고 수지 지출 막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 때문에 모든 것을 포기하면 모든 것이 오게 되는 것이고, 예수 때문에 모든 것을 잃으면 모든 것이 우리 앞에 주님께로부터 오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항상 우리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면서, 왜? 그는 정말 그는 모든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부끄러움을 참았더니 예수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그 영광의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요즘에 카톡으로 많이 뜨는 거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근세에서 최고로 돈을 많이 벌고 부유하고 또 우리 한국과 경쟁을 했고, 얼마 전까지 텔레비전에 생생하게 나타나던 미국의 애플폰, 그는 사과지요. 사과가 그들의 핸드폰 상징이니까 애플폰 사장 스티브 잡스가 마지막 병석에 있으면서 그가 마지막 유언을 많이 남긴 말이 굉장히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종합해보니까 첫째, 그는 이 세상 사람이 가장 부러워하는 최고의 돈을 많이 벌었다. 부유한 자로서 성공을 했다. 그런데 그러나 둘째는 뭐라고 했냐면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쁨이 없는 사람이 자기라고 말했습니다. 자기의 마음속에는 아무 기쁨을 누려보지 못했다고. 예? 그저 하나 있다면 돈을 벌려고 하는 그 욕심 그때만 잊어버렸지 자기는 이 세상에서 기쁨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는 이 세상에서 정말 어, 뒤틀린 만약에 돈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충고하노니 나와 같은 뒤틀린 괴물이 되고 말 것이다. 자기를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자기를 가려서 뒤틀려버린 괴물이라고 말했습니다.
돈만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들아, 만일 그렇게 당신들이 산다면 나처럼 비틀린 괴물이 되고 말 것이다. 그것이 마지막 남기고 간 말입니다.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더 좋아하던 돈을 최고로 많이 어느 정도 벌었느냐? 팔조억을 벌었습니다. 팔조억이면 시시한 나라의 일 년에 그 국비와 맞먹는 그런 나라의 돈 혼자 다 벌었지만은 그는 마지막 남긴 말은 비틀, 비틀린 괴물이라고, 그런 인생으로 자기는 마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도 참 이상한 것은 내 생각에 그러면 아, 사람들 불러가지고 이건 고아원에 보내라, 이건 양로원에 보내라, 이것은 장학금으로 보내라, 미개한 개발 미대설가에 보내라, 뭐 이렇게 했으면 또 얼마나 좋은데 그거는 또 하나도 안 하고 <laughs> 그게 좀 아쉬운 거예요. 그러면 깨달았으면 죽기 전에라도 나눠주는데 그가 자기가 비틀린 괴물이라고는 말하고 돈 좋아하는 사람은 괴물이 되고 말 것이다, 이런 말만 남기고 저 세상 떠났는데 오늘 예수 없이 세상 떠났으니까 그 영혼 얼마나 불쌍합니까? 오늘 여러분 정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우리는 영광의 길을 걷는 자입니다. 오늘의 부끄러움과 오늘의 고난과 오늘의 시련과 오늘과 연단과 오늘의 어려운 눈물이 내일의 예수 안에서는 기쁨이 있고 또 미래의 천국에 가서는 더 큰 영광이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약속된 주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끝까지 자랑하십니다. 구속의 십자가입니다. 회복의 이 십자가는 정말 화목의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는 영광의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우리 수난절에 승리하며 일평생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십자가로 우리가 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십자가를 자랑하고 십자가를 사랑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